내가 더 잘 챙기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걱정뿐입니다.
심, 심상, 심장 쪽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좀 병원에서 뭐 좀 안 좋다고 막 장치도 달고 해가지고 마음이 좀 슬펐죠. 동, 다치면 많이 못 노는데.
둘째 수혁이는 태어날 때부터 심장에 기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작은 몸으로 큰 수술을 견뎌냈고 고비는 넘겼지만 안심하기엔 아직 이른 상황이어서 마음은 늘 조마조마합니다.
뭐 이상이 있대. 애기 난 지 얼마 안 됐대. 근데 이거 나면 위험하다고 대학병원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이제 동맥이 연결이 잘 됐는지 하나 더 연결을 해야 한다는, 지켜보자고 하더라고요. 근데 계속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그리고 이거를 주고 뭔 일 있으면 응급실로 빨리 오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. 이렇게.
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보물.
아.
두 번 다시 동생 수혁이가 아파서 함께 웃지 못하는 순간이 오지 않기를 마음 깊이 바랍니다. 수현이가 너무 일찍 무거운 짐을 지지 않도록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.